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제가 이렇게 쪼꼬미들 제가 이렇게 이쁜 아이들 많이 모아놓은 게 보이시죠? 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민이네 다육에서 준비한 가정의 달 기념 쪼꼬미 한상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택배 주문하실 때는 자, 한정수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쪼꼬미 한상 세트 주문하신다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자, 쪼꼬미 한상 세트 제가 이렇게 이쁜 아이들 다 모아놨었는데, 자, 총 34종입니다. 34종이고요. 자, 30세트 한정으로 준비했고, 이 이쁜 쪼꼬미들을 34종, 자, 택배비 무료에 32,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로 너무나 착하고 이쁜 품종들, 네, 좋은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34종입니다. 한번 구성을 한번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보시면은 첫 번째, 자, 사각포트 5.5cm 포트에 들어있는 멀로이고요. 자, 멀로부터 이 수형까지는 5.5cm 사각포트입니다. 첫 번째 구성 멀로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초연입니다. 초연이 들어있고, 세 번째 블랙 아이즈가 들어있습니다. 블랙 아이즈. 네 번째 비엘라 젤리예요. 비엘라 젤리 굉장히 이쁜데 제가 영상으로도 아직 한 번도 선보인 적이 없는데 굉장히 이쁜 비엘라 젤리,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비엘라 젤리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나 반듯하고 잎장 넓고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샤를로즈가 그 다음 구성에 있고요. 다음은 치와와 엔시스. 자, 그리고 이 품종도 굉장히 귀여운데 이 품종은 제가 이름을 몰라요. SP예요. 자, 이 한 품종만 이름을 몰라서 SP고요. 자, 그 다음에는 미니쉘입니다. 미니쉘. 연지곤지라고도 불리는 경우도 있죠. 미니쉘. 자, 다음은 노마드가 들어가 있고요. 노마드. 자, 그리고 마르셀도 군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르셀. 자, 그리고 블랙 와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와인. 자, 모랄비도 들어가 있고요. 다음 구성은 그리고 줄리아나 핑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캔디 캔디 들어가 있고요. 자, 스타마크가 정말로 색깔이 이쁘고 오렌지빛으로 너무나 멋지게 물들어 있습니다. 백분도 많아서 이쁜 다육 스타마크이고요. 자, 그리고 핑크 크리스탈, 레인보우 샬롯도 보이고요. 자, 다음은 18번째는 히아리나가 있습니다. 히아리나. 그리고 보초 군생도 들어있고요.
자, 핑크 스팟이 들어있습니다. 핑크 스팟 20번째 구성. 그리고 21번째 핑크 샴페인도 들어있는데 핑크 샴페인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제가 골랐습니다. 핑크 샴페인. 자, 그리고 카카오 팁스가 들어가 있고요. 카카오 팁스. 아이코이리스도 이렇게 자, 이쁘게 색깔 들어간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코이리스. 자, 플로리다 볼 수 있고요. 플로리다 다음은 자, 그리고 화이트팜, 짱짱한 화이트팜도 자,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짱짱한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 구성이 자, 지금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34종에 32,000원이면은 택배비 무료잖아요. 개당 1,000원도 안 하는 구성이에요. 정말 너무나 좋은 가격. 자, 파이어렌시아도 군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얼굴 이쁜 퓨어러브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레드환타지아 들어가 있고요. 자, 특별 한정 수량입니다. 30세트 특별 한정 수량을 준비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스파이시 들어가 있습니다. 스파이시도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멜로망스도 자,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련, 백분이 많고 핑크색, 오렌지색으로 이쁘게 물드는 품종 수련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벽어연 금, 이거 노랗게 이게 늘어지면서 굉장히 이쁜 품종 벽어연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레뉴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34번째 마지막은 엔젤스 핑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쁜 세트들. 자, 가격 대비 너무나 좋은 쪼꼬미 한상 세트. 자, 이렇게 제가 모아놨잖아요. 자, 선물용으로도 좋고 직접 키우시기에도 좋은, 자, 가정의 달에 다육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들, 입문자들 선물용으로도 좋고 직접 키우기도 좋은 이러한 이쁜 세트 자, 구성해 봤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연휴가 이제 이틀 정도 남았는데요. 자, 남은 연휴 동안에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